안녕하세요, 도로시농원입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식물은 일일초라는 식물인데요. 요 일일초 같은 경우는 이제 베란다 또는 겨울 일, 이월에만 실내에다가 두시면은 사계절 내내 꽃을 피는 식물입니다. 모든 꽃 피는 식물들은요, 일조량이 어느 정도 충족이 돼야지 꽃이 피는데, 요 일일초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한 두 시간 이상만 햇볕을 보여주셔도 충분히 꽃이 잘 피는 식물입니다. 하루에 한 송이씩 꽃이 핀다 그래서 붙여진 이름의 일일초고요. 자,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충분히 잘 자라기 때문에 가볍게 키워보기 좋은 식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습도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겉흙이 푸석하게 마르는지 확인해 주시면서 물을 주시면 됩니다. 물 주는 양은요, 일주일에 한 번 정도에서 열흘에 한 번 주셔도 충분하고요. 겉흙이 푸석하게 마르시는 것 확인해 주시고, 너무 건조하다 싶으시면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챙겨주셔도 괜찮은 식물이니까 참고해 주시면서 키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꽃 색상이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노지 월동이 불가합니다. 뿌리 월동이 불가하고요. 노지에 심으셔도 되기는 하지만 내년에는 이제 씨가 떨어져서 씨가 파종이 돼서 또 이제 새롭게 올라온다는 점은 참고해서 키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부분 화단에 이제 사계절, 삼계절용으로 많이들 키우시는 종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베란다나 실내에 두시면 사계절 내내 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일일초 같은 경우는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, 구입문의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카톡에 도로시 다육 검색해 주시고 채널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